차관이신 이정린 차관님, 한미동맹의 주역, 올해가 칠십일 주년입니다. 늘 지근에서 백선 장군님을 모시고 해외까지 함께 하셨던 우리 이정린 차관님, 한미동맹의 주역 백선엽 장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어, 저, <clears throat> 저 뒤에 잘 들리십니까? 저 뒤에 잘 들리세요? 예. 우선 먼저 오늘 이런 은혜스러운 우리 예배를 준비해 주신 분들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몇 마디 준비를 해가지고 왔더니 앞에 있는 분들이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백선엽 장군님에 대해서는 어, 최학철 장로가 하늘의 별이 되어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것만 읽어보면은 다 저게 돼 있다. 우리 최학철 우리 장로님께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참 은혜를 받고 감사를 드리는 거는 아, 제가 육사 총동창회장으로서 그리고 성우회 정책의장과 아, 고문으로서 어, 한 십 년간 근무를 하는 동안에 에, 백선엽 장군님을 고문으로 어, 모셔서 계속했고, 또 과거 좌파 정부에서 반미 데모가 일어나서 어, 그 반미 데모하는 극렬 분자가 미 소령에 대해서 돌팔매를 던져가지고 피가 줄줄 흐르는 것이 미국 전역에 방송됐기 때문에 미국에서 육이오 전쟁 시에 팔십삼만이 참전해서 오만 이상, 그리고 그 경제 지원을 해가지고 한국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한국이 도대체 뭔가, 우리가 한국을 계속 지원해야 되나 그런 반한 감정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선엽 장군님, 유명현 장군님, 그리고 각군 총장 하셨던 분들 열두 분을 모시고 돈 없이 두 번을 미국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백선엽 장군님은 영어로 연설을 그렇게 잘하세요. 어, 그분의 그 영어 그런 실력을 보통으로 어, 보면 안 됩니다. 근데 에, 그분을 호텔에서 식사만 하고 나면 저를 보고 이 차관 뭐 바쁜가? 아, 그 그분 제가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럼 나하고 차 안 그리고 거기서 그 비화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한테 직접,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디서 기록을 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백선엽 대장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들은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아까 아, 말씀드렸지만 오월에 미국 군부의 초청으로 워싱턴에 가 있는데 칠함대 사령관을 했던 아이버그 제독이 진급이 돼가지고 미 해군본부의 기획참모부장으로 어, 있었습니다. 근데 백선엽 장군을 찾아오더니 아무리 이승만 대통령이 휴전을 반대해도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공약으로서 한국에서 휴전하기로 했기 때문에 휴전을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에, 휴전을 할 때 다시는 육이오 전쟁과 같은 것이 일어나지 않도록 보장을 받아야 된다. 그 보장을 받으려면 한미동맹을 맺어야 된다. 그래서 백선엽 장관은 한미동맹이라는 용어를 모르셨대요. 그 동맹이 뭐냐? 그러니까 이제 그 동맹이 맺으면 그 좋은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그랬더니 아, 이것은 해군 총장 실력으로는 안 되고 육군 총장을 제가 잘 아는데 육군 총장한테 내가 부탁을 해서 아이젠하워 어, 대통령을 만나도록 주선을 해주겠다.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이틀 후가 있으니까 어, 이제 백악관에서 아이젠하워 대통령 연락이 왔, 왔, 왔습니다. 그래서 가서 구두로 이승만 대통령의 안부를 전하고 한미동맹을 어, 어, 맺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거기서 혼났대요. 동맹이라는 거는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한국이 우리한테 줄 게 뭐 있냐 이거야. 그래서 쫓겨났답니다. 첫날 야단만 맞고. 근데 이틀 뒤에 다시 부르더래요. 부르더니 아, 한미동맹을 맺어주겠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는 동맹을 맺은 일이 없다. 그 대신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 어, 휴전에 동의하도록 가서 설득을 해달라. 그리고 어, 휴전하고 나면 우리가 군사력 증강할 계획을 만들어놨고, 그리고 이 무상으로 어, 지원할 이런 계획을 만들어 그것도 만나보고 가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어차피 휴전은 되는 건데 이제 협상의 주도권을 이승만 대통령이 가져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한 것이 어, 반공포로 이만 석방이다. 이거예요. 근데 백선엽 대장이 이승만 대통령이 부르더니 내가 채병덕 헌병사령관한테 특별 임무를 줬는데 그게 뭔지 알아보지도 말아라 이거야. 어, 내가 특별 임무를 줬으니까 그게 뭐냐 알아보지도 말고 있어라. 아, 근데 그 파로, 저, 포로 석방 이만 했잖아요. 이만 하고 나니까 그냥 맥아더로부터 그냥 군부에서 어, 어, 그때 참모총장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승만 대통령은 한번 주무시면은 그 프랜차이즈에서 깨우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급한 보고니까 해라 그래서 일어나신데 제가 이런 전화를 수없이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렇게 답변하라. 내일 아침에 내가 릴리즈 하겠다. 왜 그래, 그렇게만 답변하라. 이렇게 해요. 아, 그래서 어, 이런 것이 이루어져 가지고 한미동맹이 그 맺어지게 됩니다. 짧은 시간에 다 얘기를 할 수 없는데, 그리고 어, 이승만 대통령께서 휴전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반대를 했는데 아이젠하워 미국이 해가지고 휴전을 했지 않냐? 그러면 유엔군 사령관이 한국을 지켜라. 너희가 그렇게 반대했으니까 네가 한국을 지켜라. 우리 육십만을 어, 유엔군 사령관한테 줄 테니까 이것까지 다 가지고 한국을 지켜라. 어, 이렇게 에, 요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육십만 이것을 다 해가지고 유엔군 사령관이 한국을 지키려니까 이 미군하고 한국군의 차이가 너무 나니까는 이 한국군을 데려다가 미국 최고의 군사기술 그리고 행정 이것을 미국에 데려다도 교육시키고 한국에도 교육을 시켰다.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오일육 혁명을 했을 때 그 발전된 그것이 우리 기업, 우리 정부 이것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대한민국이 발전되게 된 겁니다. 이런 점에서 노력하신 분들에 대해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려면 한이 없는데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어, 오자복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인데 오자복 그분은 백선엽 장군이 총장하실 때 소령이야. 그러니까 그냥 오자복 이런 분들은 백선엽 만나면 그냥 가까가까 해가지고 하는데 우리는 어, 그 할아버지한테 제일 까부는 것이 손자거든요. 저는 뭐 그러니까 만나면 그냥 뭐, 뭐 막말하고 이게 뭐 했습니까 여쭤보고 그런다 이거죠. 아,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려서 이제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으니까 아까 참 이석복이 아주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저는 세 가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어, 백선엽 장군님은 원수로 빨리 추서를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백선엽 장군님을 대전에 모셔놓으면 안 된다. 제가 이 독석동 국립묘지에 여러 번 그, 어, 그, 이거, 저, 정찰을 했습니다. 거기에 박태준 그리고 김만순 이렇게 애국지사를 모여놓는데도 한 다섯 분을 모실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여기 정말 제가 제일 존경하는 우리 권영해 장관님도 오셨고 그리고 황교안 총리 가셨습니다. 오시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 빨리 백선엽 장군님을 거기 애국지사에 모시는 거, 이게 한 가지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백선엽 장군님의 기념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경북지사 아, 이철우 그분이 자기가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 다부동에 거기다가 그래 그걸 만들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역사를 공부해 보니까 후손들에게 올바른 역사를 가르치지 못하는 그 민족과 국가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돼 있다. 지금 우리 최학철 하늘의 별이 되어 어, 이것은 우선 군회하고 우리 기독교가 중심이 돼서 큰 교회에서부터 이 교육을 시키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길이다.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 이 노력을 해서 최선을 다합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